그렇지, 그렇지. 어, 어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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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꺼냈다. <laughs> 뭐가 그렇게 행복해? 응? 타쿠. 타쿠 미용해야겠다. 털이 아주 그냥 개산발이네. 타쿠해. 뭐해 거기서? 뭐 떨어졌지 너? 왜? 왜 타쿠? 왜? 뭐해? 뭐 있어? 어디 어디? 뭐 있어? 타쿠야. 타쿠 뭐해? 들어가. 그렇지, 들어가. <laughs> 타쿠 들어가. 꺼내. 들어서 꺼내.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서 꺼내면 되지. 너 잘하잖아. 소파 들어가는 거. 타쿠 들어가. 들어가. 아주 이제 지랄을 해라 그냥. <laughs> 야, 타쿠 꺼내. 타쿠 들어가. 그렇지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꼬리는 그만 흔들어. 꼬리는 그만 흔들어. 이따가 흔들어. 이따가 다 꺼내고 흔들어.
Nope.
힘들잖아 지금. 꼬리도 흔들고 막 꺼내려고 하면. 그래, 그렇지. <laughs> 타쿠야, 꼬리는 그만 흔들라니까. 야, 이거 멈춰봐 이거 좀. 아우, 이거 어, 정신없어. 포기했어. 힘들어. 타쿠 힘들어? 타쿠 들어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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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어, 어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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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꺼냈다. 어, 아, 아깝다. 꺼냈다. 와, 타쿠 꺼냈다. 와, 타쿠 꺼냈다. 타쿠 아우 잘했어요. 타쿠 아우 잘했어요. 타쿠 아우 잘했어. 아우, 공 꺼냈어. 아우, 드디어 성공했네. 아유 좋아. 뭐야, 던지는 거야 지금 나한테? 또 던져달라고. 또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
오, 이렇게.